안녕하십니까. 이병기 선교사입니다. 조종사 출신 선교사가 전하는 예수님 이야기 십일월 첫 번째 주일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나눌 내용의 제목은 지금 기독교는 어디로 가고 있는가 두 번째 시간으로 했습니다. 성경 말씀으로는 마가복음 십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사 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자, 먼저 지난주에 소개했던 말씀 아주 간단하게 요약하면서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천지 창조하셨고요. 노아의 홍수가 있었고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을 택해서 직접 자기 자신을 소개하고 우리 인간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가르쳐 주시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후손을 통해서도 계속해서 하나님의 뜻을 세상 사람들에게 전하기 시작하는데요. 그들이 바로 이스라엘 사람이고 지금 유대인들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기록하게 한 것이 바로 구약 성경입니다. 그 구약 성경을 통해서 오랫동안 예언되어 왔던 구원자, 즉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시게 됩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고요. 인간의 몸을 입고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십니다. 그리고 때가 되어서 하나님의 사역을 시작하시는데요. 즉 병을 고치고 귀신 쫓아내고 복음 전하십니다. 즉 예수 믿고 구원받으라 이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못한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사십 일 후에 하늘로 승천하십니다. 예수님 명령에 따라서 함께 기도하던 예수님 제자들은 십 일 후에, 열흘 후에 성령님을 받게 되는데요. 그때부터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자기들 속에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의지하며 예수님의 뜻을 따르고 예수님을 섬기게 되는 겁니다. 이 사람들이 크리스천이라고 부르게 되고요. 바로 오늘 우리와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입니다. 크리스천들은 예수님 명령을 따라서 복음을 전 세계에 전하기 시작하는데요. 그러나 그들은 로마 제국의 극심한 박해를 받게 되었고요. 박해를 받으면서도 복음을 전하며 견디다가 드디어 종교의 자유를 인정받게 됐고 로마 제국의 국교로까지 인정받게 됩니다. 그런데 그리스도교가 로마 제국의 국교가 되니까 이번에는 교회가 권력을 갖게 되고 급격하게 변질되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는 그리스도교 지도자들이 섬기는 지도자에서 섬김받는 지도자로 변질되는데요. 예수님은 사람들을 섬기러 오셨다고 하셨는데 당시 크리스천 지도자들은 황제의 옷을 입고 교황이라고 부르며 교인들 위에 군림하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는 교회가 권력을 갖게 되니까 성경에 기록되지 않았던 여러 가지 흥미로운 교리를 만들어서 가르치기 시작합니다. 대표적인 것이 마리아 숭배 사상이고요. 즉 마리아는 일평생 동정녀로 살았다. 뭐 하늘로 승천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중보자다. 이런 성경과는 전혀 다른 교리를 만들어내기 시작합니다. 참고로, 참고로 성경 원본의 기록은 구약이 히브리어, 신약은 헬라어로 기록되었고요. 기원 후 사백 년경에 신구약 모두 라틴어로 번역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히브리어, 헬라어, 라틴어를 모르던 일반인들은 성경을 읽을 수 없었고요. 성경 종이책 성경은 아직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성경은 양가죽에 기록되어서 성경 자체가 몇 권 되지 않아 일반인은 성경을 읽고 싶어도 읽을 수 있는 형편이 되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종교개혁이 일어나고 프로테스탄트의 성경 번역과 성경책의 발간이 활성화되면서 그제서야 카톨릭에서도 성경을 각국 언어로 번역하기 시작하고 종이책으로 출판하게 됩니다. 그래서 질문이 있었습니다. 교회 지도층의 변질, 그리고 성경도 읽을 수 없는 환경이 계속되는 천년이라는 긴 시기에 크리스천들은 어떻게 바른 신앙생활을 유지할 수 있었을까요? 질문에 대한 정답은 성령님을 의지하면서 성령님의 보호와 인도와 역사하심을 기대하면서 신앙을 유지했다고 소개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의 삶과 신앙 여정이 교회 역사 속에서는 발견되지 않으나 우리가 천국에 가면은 예수님의 생명책에 기록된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성령님으로 우리 속에서 우리와 함께 거하신다라고 약속을 주셨습니다. 여기까지가 지난주에 전했던 주요, 말씀의 주요 내용이었습니다. 기원 후 육백 년경에 아라비아 반도 메카에서 시작된 이슬람이 교세를 확장하고 지중해 연안의 거의 모든 지역을 점령하게 됩니다. 예루살렘도 이스라엘, 이슬람이 점령했습니다. 그러다가 예루살렘이 오랫동안 이슬람이 장악하고 있으니까 서방 기독교인들의 성지순례가 불편하게 되었고, 그런 상태에서 어느 날 교황의 설교 하나로 십자군 운동이 발생합니다.
즉 천구십오 년, 기원후 천구십오 년 로마 교황 우르반 이 세는 성스러운 예루살렘에서 이슬람을 몰아냅시다, 이런 제목으로 설교를 하게 되는데요. 그 설교를 듣고 서방의 수많은 남자들이 자진해서 무리를 지어서 예루살렘으로 진군합니다. 다행히 일 차 원정에서 잠시 예루살렘을 회복하는데요. 그러나 얼마 후 다시 빼앗기게 되고 이후 계속해서 모두 합쳐서 아홉 차례에 걸쳐 원정군이 출전하지만은 예루살렘을 이슬람으로부터 회복하지는 못합니다. 근데 네 번째 십자군 원정에서 대형 사고가 발생합니다. 자, 서방에서 예루살렘을 가기 위해서는 중간에 동방 로마 제국의 수도인 콘스탄티노플을 경유해야 하는데, 네 번째 십자군 원정에서 서방의 십자군이 동방의 콘스탄티노플에 머물다가 그 도시를 약탈해버린 겁니다. 예루살렘을 이슬람 제국으로부터 탈환하겠다고 출발한 십자군이 자기들과 같이 예수님 믿는 도시에서 약탈, 방화, 강간, 살인 등 온 도시를 완전히 쑥대밭을 만들었습니다. 이때로부터 서방 로마의 근거지를 둔 카톨릭과 동방 콘스탄티노플의 근거지를 둔 동방 종교회는 원수와 같은 관계로 갈라집니다. 자, 그러다가 천사백오십삼 년에 이슬람의 오스만 터키 제국이 콘스탄티노플을 점령하게 되자 그 도시에 살고 있던 학자, 예술가, 기술자들이 이슬람의 박해를 피해서 서방 로마 제국으로 모두 대피합니다. 그것이 바로 서양의 르네상스, 즉 문예 부흥으로 이어지게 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때쯤에 구텐베르그가 금속활자를 발명하게 되고요. 이때부터 성경을 지금 우리가 들고 다니는 종이로 만든 성경책으로 번역 출판하기 시작합니다. 참고로 최초로 인쇄된 영어 신구약 성경은 천오백삼십오 년에야 출판하게 됩니다. 이제서야 영어로 읽을 수 있는, 영어를 읽을 수 있는 일반 대중들이 성경을 읽을 수 있는 환경이 된 것입니다. 이때쯤에 로마 교황청과 가톨릭 교회는 극심하게 부패해서 면죄부까지 판매하게 되는데요. 즉 헌금을 교회에 내고 면죄부를 사야 천국에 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천오백십칠 년 마틴 루터가 아흔다섯 개의 조항의 개혁안을 비텐베르크 성당 정문에 못 박으면서 종교개혁이 시작됩니다. 우리는 종교개혁이 크게 실감나지 않지만은 종교개혁을 저지하려던 가톨릭 세력에 의해서 종교개혁에 동참했던 프로탄, 프로테스탄트 교인 만여 명이 하루 만에 학살되기도 했고요. 또 천육백십팔 년에는 신성 로마 제국의 황제가 카톨릭을 지지하면서 프로테스탄트들에게 선전포고를 하고 전 유럽에 삼십 년 전쟁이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종교개혁으로 인한 신교와 구교의 갈등은 삼십 년 전쟁을 통해서 유럽에서만 천만 명의 사람이 학살당하게 됩니다. 자, 지난 주일 그리고 또 오늘 어, 천지창조로부터 종교개혁까지 아주 간단하게 우리 기독교 역사 어떤 식으로 흘러왔는가를 소개해드렸고요. 자, 여기까지 종합을 하면 우리 기독교는 그리스도 교회가 권력을 잡고 많이, 많이 변질되었으니까 원래 순전한 기독교로 돌아가자는 겁니다. 가톨릭은 지금까지 전통을 유지하면서 계속 교황청의 뜻을 존중하자는 것이고요. 자, 지금부터는 현대 기독교 사상이 어떻게 변화해 갔는가를 또 아주 간단하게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종교개혁 이전의 가톨릭은 교회 전통이라는 안경을 쓰고 그 안경을 통해서만 하나님을 이해하려고 했었습니다. 즉 교회는 교황이 우두머리가 되어서 교회와 세상까지도 통치하는 것이고 성경 해석도 오직 교황만이 오류 없이 온전히 해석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다가 종교개혁 이후에 우리 기독교는 모든 온전하지 않은 안경을 벗고 오직 성경 자체 그, 그것을 그대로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있었다고 봅니다. 그러다가 천칠백 년대에 들어서서 인간 이성이라는 안경을 써야만 성경을 이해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등장하게 되는데요. 이때를 계몽, 계몽주의 시대라고 하고요. 지금도 이때 시작된 인간 이성이라는 안경을 이신론이라고 하면서 많은 신학자들이 지금도 따르고 있습니다. 이신론은 이성으로 납득할 수 있는 것만 수용하는 신학적 사상입니다. 이신론을 따르면 예수님은 하나님일 수가 없고 그저 훌륭한 사람들 중에 하나가 됩니다. 이신론을 따르면 결코 홍해바다가 갈라질 수 없고요. 이신론을 따르면 예수님이 죽었다가 부활할 수 없고요. 승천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점점 기독교의 이신론에 동조하는 자유주의 사상이 침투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러다가 천팔백팔십삼 년 자유주의 신학에 반대하는 근본주의자들이 등장하는데요. 쉬운 말로 하면은 보수 강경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은 동정녀에게서 태어나셨다. 예수님은 인류의 죄를 속죄하시기 위해 죽으셨다. 예수님 다시 오실 것이다. 성경에는 오류 없다. 이렇게 다섯 가지를 주장하는 것이 기독교 근본주의인데요.
너무도 당연한 내용이지만은 자유주의 신학자들이 다른 주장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근본주의는 다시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자유주의 사상을 일부 수용해서 복음주의자로 자처하게 됩니다. 참고로 저는 근본주의자입니다. 천구백십 년 스코틀랜드 에든버러에서 교회 일치를 주장하는 자유주의 신학자들에 의해서 에큐메니칼 운동이 처음 시작되었습니다. 자, 자유주의는 이해, 이해하기 쉬운 말로 기독교 진보 내지는 기독교 좌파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고 교회 일치라는 것은 카톨릭, 기독교, 정교회 등 예수님을 믿는 모든 종파가 하나로 합치자는 주장입니다. 그러나 카톨릭과 우리가 합치게 되면은 교황을 섬겨야 하고 마리아를 섬겨야 하고 믿음으로 구원이 아닌 행위로 구원을 받는다고 해야 하는데 이 모두가 성경 기록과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입니다. 이제 완전히 다른 종교가 됩니다. 그래서 저와 같은 사람들은 반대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에서 교회 일치에 동조하는 세계교회협의회 더블유씨씨가 발족합니다. 반면에 천구백사십구 년 교회 일치에 반대하며 근본주의에서 약간 자유주의 요소를 인정한 복음주의, 즉 기독교 중도보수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중도보수를 유지하던 빌리 그레함 목사가 등장해서 명성을 떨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빌리 그레함은 복음주의의 확장을 하기 위해서 핑계를 대고 결국은 카톨릭 그리고 자유주의자들과 타협하고 연합하게 됩니다. 그래서 강경파 근본주의자들은 빌리 그레함을 떠나고 더 강경한 보수주의자로 남게 됩니다. 아, 내용이 다소 복잡해졌는데요. 다시 도표를 생각해서, 도표를 사용해서 여기까지 기독교 사상의 흐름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종교개혁을 통해서 오직 성경이라는 모토로 모든 기독교 사상의 개혁을 시도했었습니다. 자, 성경을 인간 이성으로 납득되는 것만 받아들이자는 자유주의 신학이 등장하고요. 오직 성경이라는 사상을 그대로 유지하자는 근본주의 신학이 남아 있었는데요. 그 근본주의 신학에서, 근본주의 사상에서 자유주의 사상을 일부 접목한 복음주의가 파생하게 됩니다. 천구백오십구 년에 우리나라 장로교가 교회 일치를 주장하는 더블유씨씨에 동조하는 진영과 반대하는 진영이 갈라서게 되는데요. 더블유씨씨 동조, 어, 지지교단은, 어, 통합이라고 합니다. 예장 통합이라고 부르고요. 더블유씨씨 반대 그 교회 일치 거부교단은 예장 합동, 가장 보수적인 교단, 제가 지향하는 교단입니다. 합동이 제일 보수예요.
가장 진보적인 교단이 기, 기장이라고 해서 기독교 장로회, 중도 보수가 예장 통합, 가장 보수적인 교단이 예장 합동이고요. 신학교는 기장이 한신대, 통합은 장신대, 합동은 총신대입니다. 오늘 주제 말씀 계속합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기독교 중도 보수, 즉 복음주의 진영 빌리그레함이 주도하는 전 세계 복음주의자 국제대회가 스위스 로잔에서 열리게 됩니다. 이것을 일 차 로잔 대회라고 부르고요. 금년 구월에 우리나라 인천 송도에서 사 차 로잔 대회가 개최되었습니다. 이제 교회 일치 운동을 하는 에큐메니칼 운동, 더블유씨씨, 그리고 로잔 대회의 문제점을 소개하겠습니다. 이들 모두가 주장하는 교회 일치 운동은 고대 하나님이 홍수를 내리시더라도 살아남겠다고 하면서 인간들이 쌓던 바벨탑과 비슷합니다. 교회 일치를 주장하는 분들은 예수님의 기도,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즉 예수님이 자기 제자들이 하나가 되도록 기도한 것을 가지고 예수님을 믿는 우리도 모두 하나가 되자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이 기도는 예수님의 말씀에 따르는 하나님이 사람들이 하나가 되자는 겁니다. 다른 종교를 존중하는 이상한 크리스천과 하나 되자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러니까 교회 일치 운동은 가톨릭과 기독교, 동방정교회 등 예수님을 믿는다고 주장하는 종교가 하나 되자고 하는데요. 그들이 하나가 되자고 하는 가톨릭은 교황이 나서서 모든 종교가 하나 되자고 합니다. 즉 가톨릭과 기독교와 정교회가 하나 되는 것이 목표가 아니고 이슬람과 불교, 유대교와 힌두교 등 모든 종교를 하나로 하자는 겁니다. 즉 교회 일치운동의 최종 목적지는 종교다원주의로서 세계 단일 종교의 완성입니다. 이것이 바로 종교적인 바벨탑을 쌓겠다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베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여기서 베리알은 마귀의 또 다른 표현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는 다른 종교와 우리가 어떻게 하나의 종교로 통합해서 신앙생활 할 수 있겠습니까?
교회 일치운동에 대한 또 하나의 문제는 동성애에 대한 인식 차이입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수없이 많은 성경 구절을 통해서 동성애는 죄로 기록되어 있음을 보고 동성애를 죄로 인식합니다. 그러나 세상은 점차 동성애를 개인의 취향 정도로 취급하려고 하고 세속적인 교회들도 세상으로부터 우호적인 인식을 갖도록 하기 위해 동성애가 죄가 아니라고 선포하고 싶어 합니다. 가톨릭의 프란체스코 교황마저도 최근 사제들이 판단에 따라서 동성결합을 축복할 수도 있다 이렇게 발표했다고 합니다. 참고로 지난 구월에 우리나라에서 개최된 사 차 로잔대회 마치고 작성한 로잔대회 선언문의 일부만 제가 조금 소개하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기독교 지도자들과 지역교회들이 우리 공동체 안에 동성애의 끌림을 경험하는 교인들이 존재함을 인지하며 목회적 돌봄과 건강한 사랑과 우정의 공동체를 발전시킴으로써 제자훈련을 지원할 것을 촉구한다. 즉 로잔대회에 참가하는 교회나 단체는 그래도 기독교 내에서 온건 보수 수준 정도의 사상을 가진 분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성애는 죄니까 하지 말자 이렇게 담대히 성경대로 결론을 낼 수가 없었다는 겁니다. 앞으로도 이와 같이 동성애를 인정해 주고 싶은 사상의 흐름이 주류에 속하게 될 겁니다. 성경적으로 예수님 믿고 싶은 진실된 크리스천들에게 권면합니다. 에큐메니칼, 더블유씨씨, 로잔 대회 등 교회 일치운동에 너무 깊은 관심을 갖거나 그들의 활동에 어떤 기대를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하시는 일은 오늘 제가 소개드린 이런 기독교의 교회 일치 운동을 통해서가 아닙니다. 기원전 구백 년경 엘리야 선지자가 이세벨이라는 아주 악독한 왕비의 위협 때문에 멀리 도망가서 하나님께 이렇게 하소연합니다. 하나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즉 하나님, 예수 믿는 사람들 다 죽고 나만 남았는데 나도 위험합니다. 이렇게 원망하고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 말씀입니다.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칠천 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엘리야 너만 남은 거 아니다. 내가, 즉 하나님이 진짜 예수 믿는 칠천 명이나 숨겨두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숨겨두신 칠천 명이 어떠한 위대한 하나님을 일을 했는지는 성경 역사에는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진짜 위대한 일은 대부분 역사에 기록되지 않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아는 하나님의 위대한 일도 역사에 기록되지 않고 대부분의 다른 사람들은 모를 것입니다. 자, 그 대신 예수님의 생명책에 빠짐없이 기록되고 예수님에 의해서 평가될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잘 모르지만 제가 알게 되어서 존경하는 여성 선교사 한 분 여기서 잠깐 소개하겠습니다. 한국 이름 서서평 선교사는 삼십이 세인 천구백십이 년부터 한국으로 파송되어서 쉰네 살로 소천하기까지 이십이 년 동안 일제시대에 의료혜택 받지 못했던 광주 지역을 중심으로 제주와 추자도 등에서 간호선교사로 활동했습니다. 이분은 조선 농촌 여성과 같이 무명배옷에 검정 고무신을 신었고 보리밥에 된장국 먹으면서 검소와 절제를 몸으로 실천했습니다. 또 다른 사람들이 더 많은, 다른 사람들에게 더 많이 도움을 주기 위해서 자신이 쓰는 비용을 최대한 줄였습니다. 여러 가지 비용 중에서 식비 줄이는 것이 가장 쉬운 일이었기 때문에 서서평 선교사는 다른 선교사들이 하루 식비로 삼 원 쓸 때 일 원보다도 더 적은 십 전으로 하루 버티면서 돈을 모았고, 그렇게 모인 자기, 자기 식비를 가난하고 버림받은 사람들 위해 사용했다고 합니다. 결국 서서평 선교사는 심각한 영양실조에 걸렸고요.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준 서서평 선교사는 쉰네 살의 나이로 사랑과 헌신의 생애를 마쳤습니다. 그녀가 죽을 때 남기고 간 전 재산은 담요 반장, 쌀 두 홉, 현금 이십칠 전이 전부였다고 합니다. 서서평 장례식에는 서서평이 설립한 일학교의 제자들, 열세 명의 양딸, 수백 명의 거지와 한센 환자들이 참석해서 어머니라고 목 놓아 울었고 광주 최초로 사회장으로 치러졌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 알아주는 멋진 사역으로 성공하려고 애쓸 필요 없습니다. 세계 단일 종교 만들겠다는 교황이나 추기경이나 신부 될 필요 없습니다. 교회 일치를 주장하며 동성애 인정해 주고 싶어하는 유명한 로잔대회 주최하는 대형교회 목사 될 필요 없습니다. 우리가 서서평 선교사 정도는 못 되더라도, 그렇게 훌륭한 사람은 못 되더라도 우리가 있는 환경 속에서 우리 주변의 가난하고 병들고 못 배운 사람들에게 친절 베풀고 도움 주면서 이 땅을 보다 아름답고 행복한 곳으로 만들어가는데 우리의 남은 인생을 하나님께 조금이라도 쓰임받을 수 있기를, 즉 사람들의 인정이 아닌 하나님의 인정을 받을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의 자녀들 이렇게 함께 모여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이어서 우리 기독교가 가고 있는 방향에 대해서 공부해 볼 수 있는 시간 갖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금으로부터 오백 년 전 성경으로 돌아가자는 모토 가지고 종교개혁했었지만은 시간이 지나자 또다시 성경과는 다른 방향으로 교인들을 데려가려는 신학자들로 인해 염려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다른 종교와 손잡고 예수님 섬기자는 신학자들이 있습니다. 동성애를 정상이라고 주장하는 신학자들로 인해서 혼란스럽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간구합니다. 성경대로 예수님 믿고 따르고자 하는 우리들 기억해 주시옵시고 불쌍히 여겨주셔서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더욱 지혜로운 마음 허락하시고 강하고 담대한 마음 빼앗기지 않게 주시옵시고 맡은 소명 잘 감당할 능력도 허락하여 주셔서 타락한 세상에서 끝까지 하나님 말씀대로 선택하고 행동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잘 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하심이 오늘 예배에 참석한 우리 모두에게 또 우리들의 가정과 일터와 섬기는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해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